여기서 아름다운 영혼을 만나 사랑을 알게 되는 건가?
아름답다고?
안녕.
그래, 안녕.
날 좀 도와줄래?
너무 가까이 오지 마. 왜 옷을 입고 있어? 여기 영혼들에게는 옷이 필요 없는데. 설마 살아있는 거야? 몸을 숨기고 싶은 기분은 나도 잘 알아. 나무 뒤에 숨거나 옷으로 가리거나. 옷이 필요 없으면 어쩌면 아마도 저리 치워주면 고마울 것 같다. 부탁할게. 하지만 살아있으면 안 되는데. 살아있다는 말은 하지 마.
옷을 입은 영혼은 처음 봐? 너도 입고 있잖아.
<laughs> 맞는 말이야. 너도 옷을 입고 있어?
그냥 노닥거리는 거야.
그래.
다른 방법은 없는 거지?
날 찾았구나.
별로 안 반가운가 보네.
안녕, 인간. 또 만났네. 너 말고 나무들에게 얘기하던 중이었어. 아무리 도망쳐도 나무들의 꿈이 날 찾아와. 그래서 돌아와야 했어.
그거 나쁘지 않은데?
여긴 내 숲이야. 너희 세계에 있는 숲과 똑같지. 한때 내가 사당의 영혼이자 꽃의 사슴이었던 곳. 전부 타버렸어.
옷도 벗고 있는데 하필.
걱정하지 마. 나무들의 악몽일 뿐이야. 나무들은 꿈을 꾸며 그때를 기억해. 숲이 타버렸던 그 밤. 그냥 나무가 아니야. 나무는 모든 존재를 의미해. 식물과 작은 털복숭이 동물들, 내 숲에서 길을 잃었던 인간들까지 전부 꿈에서 깨지 못하고 있어. 집착에 사로잡혀서 이곳에 갇혀있지. 그래서 네 도움이 필요해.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우리를 도와주면 우리도 널 도와줄게.
너는 참 특이해. 여러 가지 면에서 손가락과 꼬리로 세어야 할 정도로. 날 믿어. 그러면 내가 보여줄게. 나도 널 믿으려고 노력해 볼 테니까. 내 이름은 난 릴리아야.
릴리아?
그들이 날 찾아왔어. 내 이름을 부르고 있어. 이제 끝이야. 숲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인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이런, 눈을 감고 있었네. 약간만 떠야겠어. 악마인가? 제발 악마가 아니길. 설마... 혹시 방금 내 이름을 불렀어? 그럼 걱정할 거 없네. 그냥 약간 놀랐을 뿐이야. 가끔은 소리가 잘 안 들려. 예전 사당이 생각나네. 따라와. 너무 가까이 붙지는 말고. 우린 죽음을 만나러 갈 거야.
이렇게 다니니까 너무 좋네. 옷은 거추장스러운 거구나.
좋아? 잘됐다. 숲에 사는 존재들은 옷을 안 입어. 우리 역시 숲의 아이들이지. 있잖아. 살아있을 때도 벗고 다닌 적 있어? 없지? 그럼 태어났을 때 잠깐, 죽고 난 뒤에 잠깐뿐이네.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자유롭고 좋지? 이봐, 인간. 난 너가 정말 고마워. 숲이 불탔을 때 죽음이 우리 모두를 데리고 갔거든. 하지만 지금은 네가 있어. 어쩌면 아마도 우리가 모두를 구할 수 있을지 몰라. 내가 도와줄게. 같이 용기를 내는 거야. 죽음과 맞서기에 너보다 적합한 존재는 없지. 넌 이미 죽은 인간이잖아.
그래, 맞아. 넌 살았고 난 죽었지.
그런 긍정적인 태도 좋아. 앞으로 꽤 힘들 테니까. 그럼 죽음이라는 악마와 맞설 준비 됐어? 미안. 부담 주려는 건 아니었는데.
난 무조건 성공할 거야. 아무런 계획도 없거든. 죽음도 전혀 예상 못했을걸?
받아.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불타버린 나뭇가지야. 아직 피지 못한 꽃봉오리가 달려있지. 너한테 주라고 하더라. 적을 때리거나 찌를 때 사용해. 아니면 접근을 막는 데 쓰거나. 준비되면 물속으로 들어가. 그럼 죽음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부탁해. 영혼들을 해방해줘. 용기를 잃지 마. 날 위해서 죽음과 맞서줘.
자, 들어간다.
그 꽃봉오리 나한테 주려고?
늑대 때문에 가지고 왔을 거다. 어서 나뭇가지를 던져라. 늑대를 위해서 던져라.
무슨 소리야. 너는 손도 없잖아.
늑대는 나뭇가지를 물고 오는 놀이를 아주 좋아한다. 어서 던져라!
소용없어. 나뭇가지 줘. 내가 치워줄게.
나뭇가지가 사라졌다. 늑대도 못 봤다. 이 세계에서 사라진 게 분명하다.
이 녀석과 나는 죽음이야. 죽음을 받아들인 자를 데리러 가지.
늑대는 물어뜯는다. <laughs>
그게 우리 일이야. 그런데 여긴 어쩐 일이야, 인간?
잠깐, 너희들이 죽음이라고?
그래. 사실 네가 왜 왔는지 알아.
사슴이 보냈다. 보냈고 말고.
늑대가 너한테 재와 꽃냄새가 난대. 맞아. 우리가 영혼들을 거뒀어.
그리고 늑대가 잡아먹었다.
그런데 영혼들을 안내한 건 여우인데. 그렇구나. 갇힌 건 그 사슴이야. 숲이 불타버리고 그 애한테 남은 건 사랑했던 이들의 추억뿐이지. 그 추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집착에 사로잡혔다는 뜻이야. 영혼으로서 안타깝게 됐지만 드문 일은 아니지. 사라진 영혼들은 아직 그 아이의 꿈속에 있어. 네 꿈속에는 뭐가 있지? 이 나뭇가지를 다시 갖다 줘. 그럼 알아차릴지도 몰라.
드디어 늑대는 나뭇가지를 되찾았다. 오랜 세월 끝에.
눈을 뜨면 무엇이 보게 될까? 아직 늦지 않았어. 가서 사슴을 구해. 어서.
사라졌어. 모두 사라져버렸어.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혹시 인간 돌아왔구나. 그런데 왜 아직 영혼들이 갇혀있지?
갇혀있는 건 우리 둘뿐이야.
우리가 갇혔다고? 그럴 리 없어. 넌 아무것도 몰라. 내겐 영혼들의 소리가 들려. 넌 몰라. 나무 껍질 아래로 여자아이의 속삭임이 들려. 이가 빠졌다고 좋아하고 있지. 할머니한테 보여주려고 숲을 지나다가 연기가 자욱해. 여자아이는 잠들고 꿈이 끝나. 어떤 노인의 목소리도 들려. 학이 되고 싶다며 내 사당에 곡물을 바쳤지. 이가 없이도 생선을 먹겠다면서. 혼자 오두막에서 지내다가 불이 났어. 비명소리가 들리고 꿈이 끝나. 새들과 사람들, 개울에 흐르는 물. 그들이 울고 웃는 소리를 듣고 내 풀로 그들의 눈물을 받고 햇빛으로 감싸주고 늦바람으로 그들의 귀와 코를 즐겁게 해주고. 난 숲이었고 그들은 내 아이들이었어. 아이들을 향한 사랑으로 난 꽃을 피웠지. 이제 너무도 조용해. 들리는 건 오직 그들의 꿈뿐이야. 내 목소리는 닿지 않지. 너도 그런 기분이 들어? 내가 옆에 있으면 피어나는 것 같아?
죽은 사람들 얘기하는 거 맞지?
아무 말도 하지 마!
그건 네 악몽이야.
악몽? 아니, 넌 아무것도 몰라. 죽었으니까 나처럼 들을 수 없겠지. 넌 꿈도 안 꾸잖아. 그들은 꿈을 꿔. 죽은 채로 꿈을 꾸며 울부짖고 있어. 내가 구할 수 있어. 나도 같이 고통받으면 돼. 그렇지? 내가 잠들었을 리가 없잖아.
심각한 상황인 건 아는데 너 좀 귀엽다.
이봐, 인간! 대체 무슨 소리야? 지금 난 심각하다고. 뭐라고 해야 하지? 만약에 네가 잠든 거라면? 그렇다면 네가 뭘 원하는지가 중요하겠네? 죽음의 말대로 날 떠난 사람들의 꿈을 꾸는 거라면 넌... 이봐, 나뭇가지 좀 봐!
인간, 네 몸에 생기가 돌아오고 있어. 꽃뿐만 아니야. 너... 저건 너야. 그런데 잠에 빠져있네. 자는 거야? 죽은 건가? 설마 살아있는 거야? 몸을 숨기고 싶은 기분은 나도 잘 알아. 나무 뒤에 숨거나 옷으로 가리거나. 내 숲에 있던 존재들 모두 꿈에서 깨지 못하고 있어. 죽음과 맞서기에 너보다 적합한 존재는 없지. 넌 이미 죽은 인간이잖아. 산 자가 꿈을 꾸면 영혼이 일어난다. 산 자가 꿈을 꾸면 영혼이 일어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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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이봐, 인간! 일어났어?
그런 셈이지. 그런데 한쪽 발이 저리네.
한쪽 발은 여전히 꿈속인 거야? 넌 참 특이하네. 특이할 정도로 진실해.
설마 뛰려는 건 아니지?
아니긴! 얼마나 뛰고 싶은데 이리저리 요리조리 뛰어다녀야지. 그런데 그렇게 귀가 작아서야 멀리서 내 감사 인사를 들을 수 있겠어? 처음 널 봤을 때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어쩌면 아마도 이걸로 널 잠들게 했어. 적어도 내 꿈에서는 그랬어. 그런데 네 꿈은 기억나?
전부 기억나진 않는데, 꿈에서 네가 나왔던 것 같아.
보고 싶어? 네 꿈을?
응, 무척이나 보고 싶어.
내 발로 뛰어놀 때를 생각해봐. 어때? 네 꿈이 심은 씨앗이 이렇게 자랐어. 내 꿈이 그랬듯. 사실이었어. 내가 사랑했던 존재들이 사라졌을 때 꿈속에서 두고 놓지 않으려고 했어. 지금 이 나뭇가지를 쥐고 있는 것처럼. 하지만 더 가까이 두려고 할수록 꿈은 악몽으로 변해갔지. 잊기에는 너무 괴로웠지만 어쩔 수 없었어. 그들뿐만 아니라 날 위해서라도. 그때 널 통해서 보게 된 거야. 너의 가장 원초적인 욕망, 네 꿈을 통해서. 꿈에 너무 빠져서 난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 너무 아름다운 꿈이었지. 그리운 사람들이 매일 밤 날 찾아왔으니까.
텅 비어버린 숲을 보며 난 절망했지만 널 통해서 알게 되었어. 숲은 언제나 가득 차 있었다는 걸. 내가 사랑했던 것들의 추억으로 말이야. 넌 꿈으로 날 깨어나게 했어, 인간. 넌 꿈으로 날 도와준 거야.
앞으로도 계속 네 꿈을 꿀 것 같은데?
아! 널 만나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내가 어디를 가든 우린 꿈속에서 다시 만날 거야.
덕분에 나도 꽃필 수 있었어!
너였구나, 인간. 놀랐잖아. 영혼의 꽃잎? 나한테 주려고? 정말 기뻐. 어떻게 보답해야 하지? 다음에 꿈꿀 때 나도 멋진 선물을 줘야겠어.